여기 좀, 좀 할게요. 질문 들어온 게 있어, 몇 개.
누가?
군대 가는 동혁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많이 들었는데. <laughs>
금방 갈 것 같지? 금방 안 가? <laughs>
한선수 선수님이 보기에 임동혁 선수님이 가장 귀여웠던 순간.
귀여웠다고?
어.
얘가? 이 등치 이게 귀여워?
귀여울 수 있지, 이등치.
그래도 이등치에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도.
밥 한 다섯 공기 먹을 때. <laughs>
첫인상. 첫인상 먼저.
그냥 동혁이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게 뼈짝 말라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등치가 있지 않았어. 그냥 진짜 애 같았어. 진짜 애. 애기 같았어. 진짜 애기.
오, 저는 선수 형 처음 봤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은 좀 그래도 많이 과묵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시합할 때나 이제 그 외적으로도 그때는 선수 형이 이제 뭐 나이를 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나이를 더 한 살 한 살 드실수록 한시 한시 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과묵해지시는 느낌? 근데 첫인상은 막 그래도 그러니까 지금처럼 과묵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나도 행복하고 싶어. <laughs>
아니, 핸드폰에 서로 뭐라고 저장되어 있냐요?
나 동혁이로 돼 있을 거야. 근데 신입, 신입 때 동혁이 그대로 신입 임동혁 돼 있을 거야.
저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 입단했을 때 그 이제 그때 있던 위에 형들한테 번호를 다 받았었어가지고 대한항공 선수형 이렇게 돼 있어요.
너 저장 없는 거 아니야?
대한항공 선수형.
대한항공 선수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너 이제 바꿔. 산수형이라고.
어, 어,
산수형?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산수형.
아, 선생님, 선생님 허락해 주시면 그렇게 하죠. 네. 예, 예.
산수형이라고 해놔.
선생님 한마디 하죠.
오, 산수형은 동계를 얼마나 애정하시나요?
동계 대한항공이 없으면 안 되지 지금.
아, 눈물 나야 되는데, 진짜. 아, 이게
동계는 없으면, 동계는 없으면 안 되고 나는 어디 갈지 모르고.
이런 질문 하지 마요. 이런 질문 하니까 선수 형이 계속 그러잖아요. 계속. 이런.
오늘 귀에 피 안 났냐고.
선수 형 기억나, 기억나세요?
너 일 라운드지?
얘 일 라운드지.
저는 일 라운드입니다.
난 이 라운드야.
그러니까.
나랑 상원이가 그때 당시에 삼성을 가는 그거여서 아예 짐을 싸고 대기했어. 근데 갑자기 대한항공으로 바뀐 거야.
그, 그때 기...
구슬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나는 별 기억 없었는데 가서 기억이 프로가 맞나? 아 잠깐.
프로가 맞냐고?
숙소가 그때는 아파트였어. 아파트였는데 빨래방에서 빨래가 와. 빨래가 이따만큼 쌓여 있는 거야. 그걸 이제 우리가 다 나눠야 돼. 그래서 이걸 나누면서 이게 뭐 대학교랑 뭐가 다른 거야? 웨이트장도 없어서 따로 조그만한 무슨 웨이트장 거기 가가지고 시간 아침에 오, 오전에 웨이트를 하는 거야. 그리고 체육관도 인하대 체육관 가서 빌려서 쓰는 거고. 그때 그랬어. 그래서 이게 프로, 뭐, 프로가 맞나? 라는 생각을 했지.
다 봤을 때.
처음 숙소 들어오신 지금 지금 친구
어디 숙소?
지금 저희 숙소.
지금 숙소? 지금 숙소 처음에 들어갔을 때 당연히 그 아파트 쓰다가 자기의 방이 생겼는데 엄청 좋지. 그리고 체육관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뭐 야간에 뭐 자기가 부족한 걸 운동할 때 그냥 바로 나가서 운동하면 되고. 근데 그때는 인하대 체육관만 써야 되니까 거의 나갔다 오면 이제 잘 시간인 거지. 그때 처음에 들어갔을 땐 일 인 일 실을 썼어, 방을. 근데 지금 선수가 많아졌잖아. 근데 그대로 그 혼자 쓰던 방에 이 인 일 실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방이 너무 좁아 지금. 그래서 회장님이 지금 이제 그걸 더 올린다 이렇게 하시고 있는데 지금 뭐 아직 올라가진 않고 있네. 대한항공 간다고 했을 때 어땠냐?
걱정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현대, 현대, 현대요.
너 원래 누가 뽑으려고 나온 거야?
네, 근데 이제 현대, 그때 당시 현대에는 막 수봉 형처럼 저랑 또래 이제 같은 고졸 선수도 있고 했는데 지석이 형이랑 저랑 또 나이 차이도 나고 하니까 좀 제가 가서 좀 적응할 수 있, 잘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걱정했던 그대로 너무 그 현실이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는데 확실히 이제 시간 지나면서 이제 형들이랑 친해지고 이제 이게 오늘날처럼 선수랑 같이 술 한잔 마시고 이런, 이런 상황이 오니까 이제는 대한항공에 온 게 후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현대.
대한항공 인기 비결은 한선수 임동혁.
지금은 임동혁이지 않을까? 나는 이제 내 또래 삼십 후반 사십 이때 요 분들이 그 전에 옛날에 했던 팬분들이 나를 좋아, 많이 좋아하고 지금은 젊은 애들은 동혁이를 많이 좋아하지.
동혁이 유니폼 많이 보이면 어때요?
어, 근데 확실히 올해가 되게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올해가 유난히.
나한테 사인해달라는데 임동혁 유니폼을 주는 거야. 맞아 이거? 아니야. <laughs>
근데 저도 보면 이제 어린 선수들 유니폼이 되게 많더라고요. 딱 봐도. 이렇게 또 어린 선수들 인기 많아지는 비결은 또 배구를 잘하고 그래야지 또 인기 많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임동혁이가 견제하는 후배 정한용, 김민재.
제가 견제하는 후배? 김민재는 안 돼요. 김민재는 아니고.
김민진 아무도 견제 안 해.
예, 민재는, 민재는 견제할 그게 아니고요.
아니,
한용이가 인기 유난히 되게 많고, 준이도 그렇고, 예, 다 인기 많은데, 민재는, 민재는 아니에요. <laughs> 민재는 견제 안 해도 되고.
산수형이 생각하는 동혁 선수의 장점과 단점.
힘이 있지.
아, 그래.
뭔가 자기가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에이스가 되려고 노력하는 거? 근데 단점은 마인드의 경험이 없어. 아직은 내가 봤을 때 아직은 마인드가 더 경험으로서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인정합니다.
그러면 임동혁이 생각하는 산수형의 장점과 단점. <laughs>
야, 마, 말하겠냐, 그거?
장점은 처음 왔을 때부터 선수 형이 진짜 너무 좋은 세터 형이라고 느낀 게 대학교를 안 거치고 프로 와서 이제 형들 공을 때리다 보니까 느낀 게 제가 이제 스텝을 몇 번 밟아도 선수 형이 제가 좋아하는 공이 뭔지를 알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저한테 직접 막 제가 직접 말을 안 하더라도 선수 형이 좋은 공 올려주니까 너무 좋았고, 단, 단점이라고 하면은 선수, 선수 형이 승부욕이 너무 세가지고 경기할 때 한 번씩 선수 형도 자기의 분을 못 이기셔서 한 번씩 너무, 너무 뭐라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해요. <laughs> 이게 선수가 약간, 그러니까 또 선수 형이 저보다 대선배니까 대선, 예, 대선배가 뭘 하면 약간 움츠러드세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뭔 줄 알아? 그냥 꼰대란 소리야 그냥. 어? 꼰대란 소리야 그냥.
<laughs> 제가 경기할 때 한 번씩 그 영향을 받긴 해요.
어?
아, 진짜.
너무 화난 모습을 보이면 뭔가 공 하나 뛸 때 약간 눈치 보이는 그런 느낌? 그래서 그게 단점이 아니라기보다는 좀 그래도 선수 형이 그것만 조금만, 조금만, 예, 예, 그것만 조금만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린애들도 확실히 그런 느낌?
그게 단점이야. 꼰대 단점.
내가 어제 하이큐를 처음으로 봤어.
아, 그래, 하이큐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또 거기 세타가 걔가 그거잖아. 에이스인데 그걸 보면서 나도 저런 부분이 있, 있었던 것 같다.
맞아, 잘한 세타.
그 부분이 뭔데?
왜 저거를 못 때려? 라는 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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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아니, 아니 조금 일찍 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하네.
아, 갑자기. 아.
지금은 아니고 나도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왜 저걸 못 때려줘? 왜 뭐 저걸 못 때려? 그런 거에 대한 화남이 있었긴 했어. 근데 지금은, 나 지금은 무조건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거든. 어린 세타들한테도 항상 그래. 무조건 내 잘못이다 생각하라. 공격을 위해서 내가 잘못한 거고 더 잘 때릴 수 있게 올려야 되는 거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공을 대충 때리는 거. 최선을 다해서 미스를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때리는 거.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게 믿음이 생기거든. 믿음이거든. 공격수가 최선을 다했는데 아, 그걸 미스했어. 근데 이게 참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보여. 이게 최선을 다한 건지 아닌 건지.
연속으로 막 세 번, 네 번 올려줄 때 있잖아. 그럴 때 그만 올렸으면 좋겠다. 아니면, 그리고 내가 처리해야지.
네가 해결해 지금.
그건 저도 알고 있어요.
그 나는 왜 세 번, 네 번 안 주냐?
너는 안 되니까. 너는 안 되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얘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형, 나 줘, 나 줘. 그거 주는 거 다 미스 아니면 걸려. 무조건 백 퍼센트야.
가만히 있어야 진짜 잘 때리는 스타일이구나, 약간 살짝.
너 나한테 달라고 하지, 너 나한테 달라고 하지 마.
<laughs>
내가 알아서 줄 테니까 달라고 하지 마.
근데 이번 시즌은 좀 힘들었던 게 뭐냐면 선수 형도 어쨌든 알 거야. 상대가 맨투맨 견제가 너무 심해가지고 나도 이제 옛날 같았으면 선수 공 주면 빼 때리고 했을 텐데 나도 이제 어쨌든 나이가 먹으면서 기량이 좀 떨어지면서 부담스럽더라고. 그 블로킹 one man 뜨는 것 자체가 어떨 때는 막 높은 블로킹들 오면 공 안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
어,
<laughs>
형 계속 맨투맨이야, 맨투맨. 이러고 가.
아 근데 나도 막 상현이 막 상현이 막 이- 바이안 막 이런 애들 맨투맨 뜨면 공 빼때리가 쉽- 쉽지 않으니까
어, 어.
아니, 나는 그만큼 얘 역할을 제일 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부담스럽더라고.
센터의 제일 중요한 역할. 공격으로서 상대, 상대 센터를 끌어들이는 거.
불러드리는 거, 어, 어.
그거는 제일 잘하는 거야.
아, 그럼 우리 규민이 형 장점, 단점 얘기하자.
규민이 형 장점, 자기가 넘쳐요. 자신감이 넘쳐, 자신감이. 그러니까 자기가 항상 딱 이 최고라는 걸 알아. 근데 이게 약간 좀 표출 방법이 잘못되긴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최고라, 최고라는 걸 안다고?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장점이냐?
장점이죠. 얼마, 얼마나 형. 자기가 잘, 진짜 최고인데도 최고인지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원래는. 근데 단점은 너무 잘 알아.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잘 알아서 이게 약간 한 번씩 자만심이 생길 때가 있어, 한 번씩.
아예
주민이 단점?
장단점.
형이 봤을 때 나의 장단점.
단단점?
장단점.
항상 그 팀의 분위기를 살리려고 해. 노력을 해. 그거 알아. 인정해.
아니, 배구적으로도 얘기해봐.
어? 배구적으로 단점? 너무 유리몸이야.
우리 몸이야?
지가 지 몸에 불안해.
거의 허리 한 경기, 허리, 허리 때 한 번 빠진 거 빼놓고는 다 뛰었는데.
야?
아니 오늘 와이프한테 한 여덟 시 만나면 한 열 시쯤 끝나지 않을까? 이랬는데 지금 열 시네?
우리 회식보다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수현이가 아빠보다 동혁이 삼촌한테 먼저 가는데 서운하지 않나요?
어, 아니야, 안 서운해. 첫 번째, 그리고 동혁이에서 딴 선수들 돌고 마지막에 나한테 와.
아, 맞아, 무조건.
두 번째가 김규민 정도 될 걸 아마?
동혁이가 느끼기에 선수 형 진짜 아저씨 같다라고 느껴질 때 언제?
그거 너무 안 돼.
내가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예.
근데 뭐 나뿐이야. 얘도, 얘도 몰라. 나보다 더 몰라.
근데 선수 형이 그나마 나이에 비해서는 젠틀하신 느낌이. 예. 근데 이제 규민 형이나 뭐 짝성이 형, 뭐 이제 수황이 형, 이제 그런 형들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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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있어요.
완전 전라도 꼰대라니까.
근데 동혁아 말해봐.
완전 문제 있어.
형 꼰대 아니야. 솔직히 말해.
근데 뭐 규민 형이 진짜 꼰대인 건지 꼰대인 척을 그냥 컨셉이에요?
컨셉?
컨셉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꼰대인 것 같긴 해.
그냥 나는 컨셉인데 여기는 그냥 꼰대고.
내가 꼰대 했으면 힘들었을걸?
지금 힘들어. 힘들다고, 나 힘들다고 지금.
네가 뭐가 힘들어. 얼마나
규민이 형, 선수 형 안 싸우기.
한 선수 뭐 여기 팬들한테 뭐 젠틀한 이미지고 하지. 뭐 욕도 많이 하고 맨날 나 두드려 패고.
팬들 욕하는 거 알아? 진짜 두드려 패도 되냐?
어 지금 나 서른다섯 살인데 왜 싸우지.
팬들이 규민이 막 주, 주먹 생활했다고 안 해? 아, 전라도에서?
진짜요? 길거리에서 만나.
아니 뭘 또 진짜 또.
그거 있잖아, 칼빵, 칼빵 있다고.
그건 어렸을 때 아픈 상처 건들지 않기로 했지.
아니, 아니.
아, 탈장 걸, 탈장이어가지고 장꼬해가지고 진짜 간당간당. 우리 엄마 기독공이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준이가 맨날 그랬죠. 여기 웃고 있다고.
엠비티아이 뭐라 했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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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해놨거든.
이에스티피?
자꾸 까먹어가지고.
아, 너무 늙었어. 아니, 이제 엠비티아이 님이 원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엠비티아이 과학이긴 해요.
너 E야?
저 I요.
I야?
예.
너, 너도 즉흥적이니?
아니, 전 제, 저 완전 계획형.
너도 계획형이야?
저는 완전. 저는 시간까지 정해놔요.
저, 저는 이제 경기장에 버스 타더라도 항상 버스 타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거의. 저 원래 한 경, 경기 막 가면 저는 거의 한 이십 분, 삼십 분 전에 타 있거든요, 원래 거의 버스. 근데 선수 형은 이제 거의 버스 타기 한 일 분 전? <laughs> 거의 그때, 그때.
내가 일찍 나가면 오 분 전에 타.
미팅이 지금 안 선수 빨리 내려와.
<laughs> 약간 선수 형 보면은 성진이 본 거예요, 성진이. 성진이랑 성격이 엄청 똑같아요. 네. 성진이도 완전 좀 피고,
아, 근데 성진이는 너무 외향적이지 않아?
네, 완전 그냥 극 I긴 해요. 완전 극 I긴 한데 그 P적인 부분에서 완전 똑같아요.
그래? 아니, 근데 그리고 왜 나한테 좀 깝치냐?
너는 만만하니까.
친해, 친해지면 또 친해지면 예, 예, 친해지면 그러니까 친해지기가 어려운 거죠, 사람이랑.
아, 그래?
친해지면 완전 털어놓을 네, 그건데 친해지기가 어려워. 친해지기까지가. 어, 마음을 털어놓기까지가 어려워.
아니, 우리 팀에서 노잼 순위 세 명.
노잼.
어. 밖에 있는데, 밖에 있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노잼 선수 형.
<laughs> 인정.
선수 형이 솔직히 형수님도 같이 지내보시니까 아실 텐데 그렇게 재, 재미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선수 형이.
나 한 번씩 던지잖아.
예, 그러니까 한 번씩 한 번씩 던진 것도 재미가 없어요.
그게 노, 그게 노잼이라고.
근데 두 번째 정한 정한용. 텐 자체가 재미없어요. 얘는 애초에 재미가 없고. 세, 세 번째 김규민? 근데 솔직히 규민이 형은 자기가 던지는 걸 재미다 생각하고 던지거든요.
아니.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엔 재미가 없는데
삼순이는 확, 삼순이는 곽승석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승석이가 그래도 재미 터질 때 터지잖아.
이거는 좀 서운하긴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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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잘못된 부분이긴 해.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기해봐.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도 경기에 못 들어온 선수가 갑자기 들어와서 잘하면 임팩트가 크잖아.
어.
뭐 장난이나 말, 말장난도 안 하던 사람이 한번 딱 터뜨리면 되게 재밌는 거거든.
그냥 이 단 토스가 올라가는 것만 해도 임팩트가 커. 왜? 못하니까. 그냥 아예
왜 공룡 닮았어요?
그냥 공, 공룡인데? 아니, 핑크퐁 보면은 그 있어. 티라노사우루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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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그 팬, 그 아이 있죠? 잘 들으세요. 저 엄마랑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닮았어요.
원래 아들은 엄마 닮아.
근데 우리 엄마는 좀 많이 닮긴 했어, 나랑.
김규민 생각하는 항공 외모 탑 쓰리.
거긴 내가 껴있어야 되긴 하는데.
더.
와, 턱 건드린다, 턱.
외모 지가 일 등이야.
나는 그건 아니야.
그냥 진짜 아무 장난 안 치고.
야, 네가 김민재 위에 아래야.
아, 위지. 장난, 장난쳐, 지금.
에이. 민재는 바닥이지, 바닥.
우선 선수야? 일 위?
오, 일.
우리 팀, 우리 팀 뭐 인물이 없긴 해, 근데.
그래, 오까지 무슨.
왜 인물 있잖아. 하면 또, 또 얘기하세요, 인물.
우리
그지?
아.
아, 또 옹철이.
잠깐만, 잠깐만. 늙은이 빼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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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엔지. 조제 일 위.
조제 일이야?
어.
아, 재영이 형, 재영이 형 인정.
어, 선수 형 이제 좀 늙었으니까 이.
이, 삼 위.
어.
아, 근데 요즘 애들이 이 생각하는 외모가 달라.
삼 위? 삼 위? 누가 있냐, 위에, 위에.
기다리고 있다.
아니요, 아니요.
삼 위가 있어, 삼 위?
형, 저, 저 그래도 인기 많아요.
동혁이 강아지 똥 닮지 않았어? 그게 맞지, 그치, 강아지 똥.
에이씨.
맞아,
아, 이제, 이제 좀 변했지. 옛날에 강아지똥이고, 이젠 성숙해진
강아지?
아니, 삼 위, 삼 위 확실한 건 동현이 아니긴 해.
성숙했는데.
강아지.
어, 동현이 아니긴 하고.
강아지 똥 몰라요?
강아지 똥?
어. 똥.
많아.
개똥? 아니, 아니.
많아, 많아, 많아.
아니.
삼 위 누가 있냐? 아유.
이목구비가 없는데, 어떻게 이거.
저 감자, 감자, 감자 아니야?
이게. 이목구비가 없는데.
삼 위 지금 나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근데 선수가 생각이 안 난다.
쟤 왜 생각이 안 나는 줄 알아? 지거든.
왜냐하면,
나 그건 아니야.
아니야, 지야.
만약에 규민이 형 지금 삼이 누군데, 삼 누군데?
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뭔가 안 될 것 같으니.
아, 그래, 삼이 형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기를 좀 바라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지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건 절대 아니야. 인정할 건 인정해. 그래도 지금 군대에 있는 지훈이?
아이씨. 뭐 장난하고, 그, 그걸 내가 낫지, 뭐, 주민 형보다는, 씨.
아니, 이거 내, 내 기준으로 정하라며.
아니, 지금, 아, 또 같은 경기대로 또, 와.
임동혁 이상형 그렇게 물어보네.
내 이상형?
이상해. 어디에도 안 나와 있.
얼굴 안 보진 않지만, 얼굴보단 전 약간 비율 봐요. 전 다리 길이를 되게 좀 중요시.
강민경?
제가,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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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해.
네 이상형 말고, 아니, 네.
옛날에 엄청 좋아했던 분이 문채원? 예, 그, 근데 솔직히 얼굴보다는 비율을 더 많이 보는 것 같아.
한선수 다섯 살 대 김규민 다섯 살.
이거는, 이거는. 아니, 생각할 것도 없어, 이 새끼야, 이걸.
그래도 규민이 형은 제, 제 손에서 제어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선수 형은 제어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선수 형은.
규민이는 그냥 네 손 안에 막 굴릴 수 있잖아, 있는 거지.
<laughs> 아니, 또, <laughs> 뭔 대답을 해도 욕을 먹어, 나는.
아, 할 말 있어.
유튜브를 하면서 후회한 적 있냐? 아니, 아니. 그냥 나는 배구가 더 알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내, 나보다 젊은 애들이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이거를.
제가 점티비 카메라 들었잖아요. 점티비 카메라에 나오셔야 되는데 안 나오고 계속 현금만 찍어가지고.
아니, 나도 바쁘지. 나도 영경이 잡고 이게 하는데, 아니, 저 앞에 가가지고 나한테 형 여기 나와야 돼요. 아, 나도 바빠 이거 찍느라.
한 번 나오세요 이랬는데 안 나오네요, 선수 형이 계속.
<laughs> 아, 예, 예. 얘 고등학교 사 년 다녔다고.
뭐 늦게 시작했는데 어떡해?
늦게 시작한 티가 나지.
나는 근데 공격, 공격하고 블로킹만 하면 티 안다.
아니, 토스는,
그만해.
토스는 그냥 동호회야. 아니,
어디 안 갈 거야, 나 있어서.
또 내년에 딴 데 가는 거 아니야?
저요? 저는 안 가요.
데리고 갈 데가 없어.
이거
아니, 아니, 형도, 선수 형이 나를 다른 팀에 데려가려면 우리 팀에서 한 세 명을 묶어서 다시 한 명 받아야 되는데 그, 정도, 그 정도까지 되나 싶기도 하고.
아, 아니야.
그래도 다 김규민인데 어? 세 명을 묶어가야 되는데 우리 팀에서 한 명 받아오려면.
어쨌든 얘 혼자서는 안 되지. 한 명 데리고 오려면은 두 명은 더 엮어서 데리고 가야 되니까. 동혁이 시즌 고생했고 참 마지막에 상을 못 받아서 좀 아쉽긴 하고, 그거는 뭐 우승했으니까 그걸로 이제 서운함을 좀 떨쳐내고 나중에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자기가 상을 충분히 탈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잘 조심히 다치지 말고 그냥 조심히 갔다 왔으면 하는 바람. 그리고 뭐 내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중기랍다 진짜. 와.
그리고 대표팀도 좋은 성적이 났으면 좋겠고 고생한 만큼 잘 갔다 와이.
네, 잘 알겠습니다.
뭐 속상한 부분도 많고 동혁이 너무 고생했는데 그에 대한 보답을 못 받은 것 같아가지고 마음도 아프고, 나는 동혁이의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다 와서 또 너의 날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
아, 할 말이 너, 되게 많은데, 근데 좀 그래도 형들이 그래도 예, 있었기에 저도 지금 이렇게 정규리그 엠브이피 후보까지 올라왔다 생각을 하고, 상 못 받은 거는 저도 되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저희 통합우승 삼 연패에 제 이름이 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이제 군대도 잘 다녀와서 뭐 물론 여기 선수 형도 있고 규명도 있지만 그 다른 형들 그리고 제 후배들 그리고 제 동기 뭐 다 너무 고맙고, 저 없을 때 오 연패 선수 형 이 팀에 있어서 오 연패를 하고 그 다음 제가 갔다 왔을 때 이 연패를 같이 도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마음 편하게 그래도 사 연패 하고 다, 다녀오니까 마음 편하게 안 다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올 시즌에는 팬분들이 제가 군대 간다고 하니까 뭔가 더 저를 챙겨주시고 많이 아껴주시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팬분들한테 이렇게 저희 대한항공 팬이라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잃게 하지 않, 않은 것 같아서 앞으로도 거의 저 없을 때도 이제 규민이 형, 뭐 선수 형, 그리고 모든 형들, 제 동기, 뭐 제 후배들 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저희 대한항공이랑 같이 재밌는 배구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와.
잘 다녀오겠습니다.
뭐지? <laughs>